안녕하세요. Imaging 레이더 기술로 완전한 자율주행 환경을 가속화하고 smart life의 대중화를 꿈꾸는 비트센싱의 대표 이젠입니다. 비트센싱은 2018년 대한민국 최초로 자동차 레이더 전문가들에 의해 설립된 imaging 레이더 스타트업입니다. 자동차 산업에 대한 높은 이해도와 전문성을 바탕으로 automotive grade 레이더 기술을 자동차, 모빌리티, 그리고 일상생활 속의 다양한 분야에까지 접목시켜 모두가 혁신적이고 스마트한 life를 경험할 수 있도록 연구 개발하고 있습니다. 레이더 기술을 오래 연구하고 개발하면서 우리 생활에 다양하게 접목할 수 있다고 생각하던 중에 2015년에 영종대교에서 106중 추돌 사건을 보게 됐습니다. 레이더 기술이 빨리 대중화되었더라면 방지할 수 있는 사고라고 생각했고, 레이더 기술을 통해 모두가 안전하고 편리한 세상을 경험할 수 있도록 해야겠다고 결심했습니다. 레이더 기술은 외부 날씨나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장거리를 감지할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인데요. 이는 더욱 원활하고 똑똑한 교통 인프라, 그리고 자율주행을 향한 중요한 기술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 걸쳐서 새로운 경험을 제공하는 데 핵심 기술입니다. 이러한 장점을 활용해서 스마트 교통 인프라, 자동차부터 smart building, home, smart wellness, robotics, 보안까지 일상을 편리하고 스마트하게 바꿔놓을 솔루션을 디자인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현재 제품이 에어 트래픽, 에어 ADAS, 미니 H, MOD 620, 그리고 에어 4D가 있는데요. 원활한 교통 관리를 위한 솔루션부터 차량 내부 모니터링 솔루션, 헬스케어 모니터링, 카메라와 레이더 센서 fusion과 AI 기술까지 접목시킨 4D imaging 레이더 솔루션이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미래 automotive뿐만 아니라 smart city, connected life에도 혁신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기술은 모두를 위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비트센싱은 고성능 4D imaging 레이더로 타협 없는 안전성과 편리하고 효율적인 connected life를 위해서 지속적으로 노력할 계획입니다. 비트센싱이 가져올 혁신에 한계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날 그리고 미래에 비트센싱이 불러올 일상의 스마트한 변화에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